네, 안녕하세요. 초등사이다입니다. 최근 2, 3년 사이에 아이들의 문해력에 대한 염려가 커지면서 어머님들 사이에서 자녀에게 신문이나 정기 간행물 등을 읽게 하는 신문 활용 교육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또 더불어 관련 책들에 대한 소비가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바로 <laughs> 이런 책들인 거죠. 자, 초등아이들에게 신문을 활용한 교육을 하면 뭐가 좋을까? 정말 좋은 점이 있는가? 일단 기본적으로 독해 능력이 향상되고요. 물론 신문 말고 책을 읽어도 독해 능력이 향상돼요. 그런데 차이점은 책은 분량이 한 권이고요. 신문은 분량이 몇 장이죠. 그래서 한 페이지에 다양한 또 이야기가 있고 책은 처음부터 끝까지 한 권을 다 안 읽으면 뭔가 내가 마무리를 안 했다는 느낌이 들지만 신문은 뒤적이면서 몇 개 관심 있는 제목과 스토리만 읽어도 성취감을 주거든요. 신문 읽기의 최대 장점은 진짜 삶이 담겨 있다는 겁니다. 아이들에게 현실 감각을 갖게 해줘요. 신문 활용 교육에 대한 연구 논문들을 보면 공통적인 견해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아이들에게 시사, 지리, 문화를 또래에 비해 더 잘 이해하는 경향을 보인다라는 것이죠. 또 사회의 여러 문제들을 해결해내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자신의 진로, 성취 동기를 일으키는 계기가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밖에도 신문의 사설을 통해서 논리력과 비판적 사고를 갖는 데 도움이 되고요. 선생님, 신문 초등학생들이 읽기 어렵지 않을까요? 자, 대부분은 신문 읽어라 하고 주면 읽기 힘들죠. 그래서 신문을 활용한 교육은 신문을 읽어라 하고 주는 게 아니에요. 그건 그냥 아이들한테 문제집 풀어라 하면서 수학 문제집 하나 <laughs> 던져주는 거랑 똑같거든요. 자, 신문 활용 교육에는 다양한 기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문 활용 교육인 거죠. 이렇게 초등학생들이 읽기 어려운 내용이 많기 때문에 우선은 아이들이 이해할 만한 부분부터 찾아 읽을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아, 신문은 어른만 읽을 수 있는 건 줄 알았는데 내가 신문을 볼 수 있네 하는 것부터 알게 해주는 게 필요하죠. 그래서 보통 처음 신문을 접할 때 오늘의 날씨부터 찾아 읽게 합니다. 그리고 날씨도 처음에는 어떻게 읽는 건지 알려주셔야 됩니다. 아니, 날씨 뭐 <laughs> 그거 까짓 거 뭐 어떻게 읽는 건지 그걸 굳이 알려줘야 되나요? 뭐 맑음, 흐림, 뭐 비올 확률 뭐 그 정도일 텐데. 자, 신문에 있는 기상 정보는요, 표로 되어 있어요. 대한민국 지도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날씨가 그림으로 표시되어 있고요. 또 날씨뿐 아니라 미세먼지, 오존 농도 등도 같이 나와요. 신문에 매일 날씨만 체크해도 상당한 배경 지식을 알게 됩니다. 우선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부터 표를 찾아보게 하고요. 자, 여기 우리가 살고 있는 춘천을 한번 보자. 최저 기온이 24도고 최고 기온이 34라고 적혀 있네. 여기 괄호로 되어 있는 건 비올 확률인데 오후에 60%가 넘는데, 자, 그럼 할머니가 살고 계시는 포항을 한번 볼까? 자, 거기에는 비올 확률이 20%밖에 안 되네. 자, 여기 표에서 오늘 오후 온도가 가장 높은 지역은 어딘지 한번 찾아볼까?
대구가 38도래요. 제일 더워요. 자, 이 밖에도 오늘 우리 지역 미세먼지는 어떤지, 또 몇 시에 해가 뜨는지, 오늘 달은 무슨 달인지, 날씨에 대한 기사만 찬찬히 같이 읽으면서 이야기를 주고받아도 지리, 환경, 각 지역별 기후 특색, 절기, 달 모양, 오늘의 옷차림, 우산 유무, 마스크 유무 등등 일상에 필요한 정보 및 배경 지식을 알게 해줍니다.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 아이가 엄마나 아빠랑 함께 읽으면서 이해할 수 있는 섹션이나 기사부터 매일 스크랩해서 같이 읽고 이야기하는 거죠. 신문에 나온 오늘의 기상예보를 일단 열흘 정도 같이 읽고요. 이야기를 해보면 그 뒤부터 아이가 기상예보를 혼자서도 보고 그 안에 정보를 통합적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자, 그러면 기상예보를 읽게 했어요. 다음엔 뭘 읽게 할까요? 예. 신문은 항상 일정한 편집 패턴으로 구역이 나뉘어져 있죠. 정치, 국제, 사회, 경제, 스포츠, 건강, 문화, 연예, 지식 등 신문마다 특색 있게 구성하지만 결국 큰 틀은 비슷하거든요. 우리 아이가 관심 가질 만한 것부터 그 구역, 그 페이지, 기사를 한 열흘 정도 같이 읽고 이야기를 나누는 거예요. 요즘에 야구에 관심 있는 아이들 많거든요. 여자아이들 중에도 엄마 아빠 따라서 나는 뭐 기아다, 롯데다 이렇게 하는데요. 또 야구장 가서 같이 응원도 하고요. 이렇게 야구 기사 부분을 또 같이 읽어주는 거죠. 이 야구팀도 구장이 있잖아요. 또 어느 지역을 대표하고요. 그래서 야구 신문 기사를 읽으면서 그 팀이 대표하는 지역이 어딘지 옆에 한국지도 한 장 놓고 짚어가면서 읽게 하면 지리 교육에도 아주 좋죠. 또 선수들 타율이 나오죠. 누가 몇 할 몇 푼 타율이다. 그럼 바로 <laughs> 수학 교육 들어가고요. 또 누가 시속 150km로 던졌다. 그러면 시속 150km가 어느 정도인지 또 설명 들어가고요. 선수들 간의 치열한 심리전이 기사에 나오고요. 또 시간당 몇 밀리미터 내리는 우천 때문에 뭐 경기가 중단되고 등등 일기예보와 맞물린 현실 경기가 어떻게 되는지 배경 지식이 쑥쑥 올라갑니다. 이렇게 처음에는 날씨 예보, 다음에는 우리 아이가 좋아하는 분야, 뭐 스포츠라든지 연예 기사, 그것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는 뭐 건강 관련 기사를 접근하는 거 좋습니다. 건강 관련 기사를 통해서 신체에 대해서 알게 되고요. 성교육도 하게 되고요. 또 좋은 생활 습관 및 식습관도 알게 됩니다. 살아가는데 정말 중요한 내용이 많죠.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아이가 읽어나갈 수 있는 섹션을 넓혀가는 겁니다. 선생님, 그럼 정치나 경제 관련 내용은 언제 읽게 하나요? 네. 정치 관련 기사는 일반 신문으로 아이들과 함께 읽기 많이 어려워요. 최소한 6학년 1학기 사회 수업을 마쳐야 이제 관련된 개념을 아이들이 배웁니다. 뭐 삼권 분립, 국회, 행정부, 사법부, 뭐 지방자치 같은 것들을 이제서야 알게 되거든요. 그래서 일반 신문에서 정치면은 6학년 1학기 사회 수업을 열심히 잘한 학생 정도라면 시작해도 좋고요. 그리고 어린이 신문이 있어요. 보통 일주일에 하나씩 받을 수 있는 간격인데 정치 관련 기사는 어린이 신문부터 읽으면 그나마 설명이 잘 되어 있어서 부담이 적습니다.
그리고 경제신문도 어린이 경제신문이 있죠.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 우리 아이에게 신문으로 교육을 하고 싶다면 어린이 경제신문 구독 추천하고요. 그리고 어린이 경제신문에서 어린이 경제신문이든 또 어린이 신문이든 종종 기자단 활동을 할 수 있어요. 아이가 직접 기사를 써서 보내면 그 신문에 실리기도 하죠. 그럼 이제 비판적 사고 읽기뿐 아니라 글쓰기도 도움이 되고요. 자, 신문을 활용한 교육에서 학부모님들이 꼭 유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뭐냐? 신문 활용 교육에서 학부모님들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 그냥 신문을 하나 구독해서 읽어라 하고 끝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아이들이 못 읽어요. 가장 좋은 건 신문 읽는 시간을 30분, 40분 이렇게 정해놓고 그 옆이나 주변에 계셔야 돼요. 아이가 읽다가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면 물어보게 하고요. 이 과정을 3개월 정도 하면 그때부터 혼자 읽는 게 가능해집니다. 그렇게 신문을 읽는 아이들은 이제 식사하면서 다양한 사회, 경제, 문화 등의 이슈를 자연스럽게 이야기 나눌 수 있게 되는 거죠. 선생님, 그냥 제가 인터넷 기사를 스크랩해서 주는 거 어떤가요? 자, 인터넷 기사를 스크랩한다는 거 생각보다 시간 오래 걸리고요. 이걸 꾸준히 준비하는 시간보다 <laughs> 신문은 그냥 구독하고 아이랑 같이 읽는 시간을 만드는 게 훨씬 더 성공 가능성을 높일 수 있어요. 그리고 종이신문이라는 게 일단 넘기면서 큼직한 제목들이 눈에 들어오거든요. 그 제목만 쭉 읽어도 배우고 익히는 게 많아요. 또 세상에 무슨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게 되고요. 기사를 읽게 하는 데 있어서 인터넷 기사 스크랩해서 프린트물로 보여주는 것 괜찮아요. 하지만 끝까지 실행하는 데는 생각보다 좀 어려울 겁니다. 자, 처음 3개월 정도는 제가 신문을 읽을 때 옆에 있어줘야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선생님, 저는요 도저히 정말 같이 읽고 있을 시간이 없어요. 힘들어요. 그냥 신문을 혼자 읽게 하는 방법 같은 건 없을까요? <laughs> 자, 나는 도저히 옆에 있어줄 시간이 없다. 그냥 혼자 읽게 하고 싶다는 분들은 이런 겁니다. 어린이들이 읽을 수 있는 내용으로 기사를 쉽게 변형해서 책으로 만든 것들이 있어요. 이 책들은 신문 기사 내용이 이야기 형식이고 쉽고 또 어려운 단어나 배경 지식을 옆에 주석처럼 설명을 달아놓았습니다. 바로 이런 책들이죠. 이번에 <laughs> 제가 출간을 했습니다. 보면은 지금 신문에 이렇게 본문이 나와 있고요. 아이들이 혼자 읽을 수 있게. 그리고 여기 어휘 탐색, 또 내용 탐색 해서 스스로 어려운 단어를 읽고 해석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더 나아가서 이제 신문의 내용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고 적어보는 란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일단 본격적으로 신문을 읽기 전에 이런 책으로 아이들이 읽을 수 있는 언어로 신문 형식으로 된 책들을 워밍업으로 읽게 하시면 아이들이 신문을 활용하는 교육에 있어서 어떤 더 쉽게 그리고 스스로 읽을 수 있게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독서를 많이 한다고 하는 아이들요, 문해력 좋아요. 그런데 현실 감각이 떨어지는 경우가 또 많습니다. 신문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지금 우리 사회에 어떤 일어나고 있는 것들을 분야별로 골고루 담겨 있잖아요. 그래서 아이들과 함께 신문을 찬찬히 읽어보는 것 시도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도저히 내가 같이 읽어줄 시간이 없다 그러면 초등 과학 신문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초등사이다는 초등 학부모님들과 함께합니다. 오늘도 내일도 한번 뚜벅뚜벅 걸어가 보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